네, 지금부터는 검찰개혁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의 황운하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주로 의원님은 제가 선거 때 많이 뵀던 것 같아서.
예, 많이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저도 지금 일본 갔다 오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어제 대통령 순방 때문에 저희가 1호기 타고 취재 편의점이 일본 오사카 현장에 갔다가 왔는데요.
여기. 아, 그러셨군요. 예. 그, 그 사이에, 예.
그 사이에 보니까 뭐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 난리가 났죠.
예, 그래서 지금 뭐 외교보다는 국내 현안에 훨씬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던 상황이었는데, 자, 일단 그 정부에서 나온 안에 대해서 지금 자문위원들이 6분이나 사퇴하겠다는 입장을 밝히는 기자회견을 어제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셨더라고요.
다 떠나서 우리 의원님께서는 이제 경찰 출신이신데, 그리고 이 검찰개혁의 핵심은 수사기소 분리에 있고, 그게 본질이죠.
수사기소 분리가 본질이죠. 예.
그게 본질이고, 그래서 새롭게 만들어지는 중수청을 어떻게 구성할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는데, 무슨 그 신분제도도 아니고 뭐 이렇게 전문 수사관, 수사 사법관, 수사관.
그렇죠. 예. 수사사법관, 전문수사관 이렇게 이원화했는데 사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예.
수사관이잖아요. 중수청 이제 수사기관이잖아요.
네.
중대범죄수사청 수사기관인데 수사기관의 구성원의 사법관이라는 이름을 그런 명칭을 사용한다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없다는 거죠. 예, 수사기관이 어떻게 사법관이 될 수 있냐는 거죠.
네. 수사기관인데.
예, 예. 이렇게 수사사법관 앞으로 약칭하면 사법관으로 부를 것 같거든요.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그 전문수사관은 약칭하면 수사관이 될 거고 수사사법관은 약칭하면 사법관이 될 거라고요.
그러네요.
똑같이 수사관이라고 부를 수 없으니까.
예. 수사관과 사법관 이원화.
예, 그렇게 부를 것 같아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어느 나라도 수사기관의 구성원을 사법관이라고 부르는 나라는 없다.
음.
예, 그래서 이것은 이제 이 검사들이 형사사법 체계에 있어서 주재자적 지위 또는 뭐 주도적 지위 이래서 검사 중심의 형사사법 체계를 구축하고 있고 그것이 검찰에게 권력을 집중하게 만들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온 것이 검찰 개혁을 하게 된 원인이잖아요.
음. 음. 네.
그런데 중수청에도 검사 중심의 사법체계를 만들겠다. 검사 중심으로 구조를 만들겠다.
음. 네.
이런 발상인 거죠.
음흠.
이게 왜 이런 발상이 나오게 되냐면 우리나라 검사들은 그 뿌리 깊은 이제 선민의식이 있어요.
네. 예, 예, 예.
우리는 경찰과는 차원이 달라. 또 우리가 대한민국 형사사법 체계를 좌지우지해 우리가 없으면 대한민국 정의는 무너져.
네.
뭐 이러한 좀 오만과 뭐 대한민국이 검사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이런 착각에 빠져 있거든요.
오만한 태도. 예. 예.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검찰은 해체되어야 되고 이제 수사기관은 중수청으로 검찰의 수사권 중수 넘어가는데 그렇다면 중수청을 제2의 검찰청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예. 예.
그래서 여기도 검사들이 주도하는
그러니까 중수청도 검사들이 주도하는 판을 짜겠다.
그런 의도죠.
그렇게 이해를 하신다는 거죠.
예.
예.
그렇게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절대로 허용이 되지 않고 그다음에 오늘 어저께인가 사퇴한 그 자문위원 6분들도 <clears throat> 그분들이 보완수사권의 의견이 이제 뭐 반대 의견을 가지신 분들인데 남아있는 10분들도 총 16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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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아있는 10분들도 수사사법관, 전문사관으로 이원화되는 것은 반대한다고 그러시더라고.
그러니까 모두 16명이 모두 이런 반대한다.
이건 반대하는 거예요.
예.
예.
수사사법관이라는 새로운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그
검사 이원화한다는 건데요.
지위가 생기는 것에 대해서. 예, 예, 예.
예. 그 수사 중수청을 이원화하는 구조로 가지고는 중수청이 제대로 굴러갈 수가 없다.
네. 그렇겠죠.
예.
예.
그리고 이게
일단 조직이 이렇게 하나로 모아지지 않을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사법관끼리, 수사관끼리.
융화가 안 되죠. 융화가 안 돼서 그러니까 특히 유능한 검찰 수사관, 그다음에 유능한 경찰 수사관들이 중수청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렇겠죠. 예. 네.
뭐 검사들이 수사를 잘한다, 검사들의 수사 역량이 보존되어야 된다, 뭐 이런 주장도 있긴 한데 그것은 검사에게 수사권과 기소권과 영장 청구권과 온갖 권한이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전문 그 검찰 수사관들, 유능한 검찰 수사관들을 휘하에 거느리면서 그 사람들의 수사 인력을 역량을 활용하다 보니까 검사 수사관이 강해 보여요.
네. 예.
검찰 수사력이, 검사의 수사력이.
예.
예, 그러나 실제로 뒷받침하고 있는 것은 검찰 같으면 검찰 수사관, 또 대한민국 경찰의 수사력도 뭐 일부 뭐 좀 에러를 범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나 대한민국 경찰 수사력도 국제적으로 경찰 수사력 거의 최고 수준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거든요.
네. 네, 네. 예.
물론 이제 뭐 부패 지금까지 안 해왔던 부패 비리 수사, 뭐 선거법 수사, 뭐 이런 것은 안 해보던 수사여가지고 조금 뭐 잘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본래 수사의 영역은 뭐 예컨대 살인범을 잡는다든지 뭐 도둑놈을 잡는다 이런 거였군요.
네. 음. 그렇죠. 예.
여기에 수사력은 세계 1위라는 거군요.
네.
요 경찰 우수한 수사 인력과 그다음에 검찰 우수한 수사관 이 사람들을 유입시키려면 이 사람들도 나도 중수청에 가서 맨 말단 수사관부터 시작해서 승진을 거듭해서 수사 부서의 장도 될 수 있고 나중에 중수청장이 될 수 있다는 꿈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 네. 음. 예. 그쵸. 그래야 일할 맛이 나죠.
예.
예, 예.
그리고 경찰청을 예를 들자면은 경찰로 들어와서 난 경찰청장도 될 수 있어.
예.
실제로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카스트다. 한국형 신분차별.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냥 검사 출신들은 검사 출신들끼리, 그렇죠.
바로 그거죠. 예, 예, 예.
그리고 경찰이나 그 밖에 다른 직군들은 변호사 등은 그렇게 이렇게 나누어서 법조인과 비법조인을 구분해서 관리하려고 하는 인식과 태도, 요게 좀 깔린 거 아닌가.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예, 예, 그러니까 검찰 카르텔 또는 법조인 카르텔 이거 예.
그렇죠. 예. 근데 제가 궁금한 것은요. 이를테면 지금 과거의 윤석열 정권이라면 능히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지만 지금은 국민주권 정부 아닙니까? 그리고 이재명 정부에서 새롭게 검찰개혁을 하면서 만들어진 검찰개혁위원회인 것인데 어떻게 과거의 구습이 그대로 유지 온전되는 방식의 판을 짜려고 하는 건가? 여기 핵심에 이제 봉욱 민정수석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애초부터 봉욱 민정수석이 민정수석 될 때 그런 우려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네.
예, 그분이 예, 뭐 합리적이고 뭐 온화한 성품을 가지고 있고 뭐 특수부 검사로서 뭐 특수통이 아니고 뭐 이래서 그래서 검찰을 가장 잘 알고 있고 기획통이고 그래서 검찰 잘 아는 사람이 검찰 개혁을 해야
네. 잘할 수 있다.
실용적인 뭐 이런 적용 가능한 현실에서 적용 가능한 검찰 개혁에 나올 수 있다 이런 거였는데 우리가 간과하는 것이 이 봉욱 수석은 검사들 중에 좀 합리적인 사람일 수는 있겠지만 검찰주의자라고 하는 DNA는 바뀌지 않아요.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봉욱 수석도 검찰주의자라는 DNA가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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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사 중심으로 형사사법 체계가 짜여져야 한다는 그런 그 검사 중심 사고, 예, 검사 우위에 검사 주도의 형사사법 체계를 만들어야 한다는 그 사고에 그 사고가 아주 내면화된 사람인 것이죠.
예. 예, 예, 예. 예. 음.
예, 그러다 보니까 그 봉 수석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이 검찰개혁단과 그다음에 민정수석 산하의 사법제도 비서관실 소속의 행정관들, 청와대에서는 민정수석에서는 이제 사법제도 비서관 소속의 행정관들이 이 업무를 담당하거든요.
네네. 음흠. 음. 네.
그러니까 민정수석 산하에는 사법제도 비서관, 이쪽 국무총리 산하에서는 검찰개혁단, 이 두 파트가 담당하고 있는 건데, 이 두 파트의 핵심 인력들을 모아놓고 봉욱 수석 일주일에 한 번씩 현안 점검 회의를 하면서 중요한 사항을 여기서 이제 가름말을 타고 방향을 제시하고 이런 역할을 해왔어요.
음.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봉욱 수석이 사실상 주도를 한 겁니다. 이 봉욱 수석이 그렇게 표현을 한 거잖아요.
음.
법률가 중심으로 중수청을 만들어야 된다.
음.
그리고 이 법률가 이제 그 명칭이 수사사법관이 된 것인데, 이 법률가들이 영장 신청권 등 뭐 이런 것을 이 사람들에게 전속시키고 나머지 수사관들은 보조적 지위에 머물게 해야 한다.
예. 음. 네. 음.
이렇게 이제 봉욱 수석이 판을 짜라고 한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정말 조선시대 양반제도도 아니고
예. 신라시대 골품제도 같은 건가요?
예, 뭐 이게 정말 어이없는 발상이거든요.
<laughs>
근데 봉욱 수석을 탓할 것도 없는 것이
예. 예.
좀 죄송한 이야기지만 왜 그런 사람에게 그걸 맡겼냐. 봉욱 수석은 그 DNA가 아주 그 검찰 우선주의, 검찰 만능주의, 이것이 몸에 밴 DNA화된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음음. 네.
그 마인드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지금 사실은 그 청와대에서도 대통령 입장에서 국회에서 충분히 논의를 하고 국회에서 충분히 논의한 내용을 가지고 정부에서도 좀 새롭게 검토하라라는 이제 입장을 내셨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새롭게 다시 짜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조국혁신당 안에서는 어떤 안을 좀 갖고 계십니까?
제 생각에는 뭐 조국혁신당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이미 작년에 다 법안을 내놨거든요.
예.
예, 공소청, 중수청, 또 형소법 다 안을 내놨는데 이번에 공소청법, 중수청법의 그 안에서 그 가장 이제 본질적인 문제는 역시 보완수사권이잖아요.
예. 예. 음. 음.
보완수사권의 존폐 문제, 이것이 본질적인 문제인데 이번에 보완수사권 문제는 언급이 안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없어요. 안 됐어요.
예, 보완수사권은 형소법에 규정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형소법 개정을 이제 4월 달.
이거를 4월 달에 하겠다는 건데 뭐 이건 굉장히 위험한 노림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음. 아, 여기에 위험한 노림수가 있다.
다들. 예, 굉장히 위험한 노림수가 있는 겁니다.
어떤 노림수가 있다고 보십니까?
이제 뭐 한 3월 달부터는 본격적인 지방선거 국면에 돌입하게 됩니다.
그쵸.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의원들이 전부 그 지방에 내려가서 지방선거 열심히 지원하고 일부는 선수로 뛰고 이렇게 돼야 돼요.
그렇겠죠.
지금 이 검찰개혁 법안에 신경 쓸 겨를이 없습니다. 국회가 정상적으로 안 돼요.
예. 음.
그러다 보면 이제 지방선거 때까지 국회가 사실상 제대로 작동이 안 될 수 있거든요.
어.
그리고 6월 달이 되면 이제 뭐가 됩니까?
예. 음.
이게 전반기 국회가 끝나요.
그렇습니다.
국회의장이 바뀌고 법사위원장이 바뀌어요.
예. 예.
법사위원들이 바뀌어요.
예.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바뀌고 민주당 법사위 간사 김용민 의원이 바뀌는 거예요.
음.
법사위가 새롭게 짜여져요.
그렇겠죠.
어수선해요.
음.
그리고 그때 민주당은 또 어떤 상황이 됩니까?
음.
8월 달 당대표 선거를 해야 돼요.
네.
이게 무슨 검찰개혁 법안에 신경 쓸 겨를이 없고 지금까지 해왔던 법사위원들은 모두 바뀌어요.
음.
이때 형사소송법의 보완수사권 또는 형사소송법 196조가 문제인데 형사법 196조에는 1항, 2항이 있는데 1항은 검사의 수사를 규정해 놓은 것이고 2항이 보완수사권을 규정해 놓은 것이거든요.
네. 음.
이 두 개를 못 고치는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 이 못 고치는 상황이 오면 어떻게 되냐?
야. 예. 어 예.
그 엊그저께 공개된 공소청법 초안에 보면 기타 다른 법령에서 검사의 권한에 속하는 사항, 이거를 검사의 직무로 이렇게 규정해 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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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즉 우리가 검찰개혁의 본질은 다시 한번 항상 검찰의 본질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검찰개혁의 본질은 수사에서 분리고 검찰의 수사권을 폐지하는 거잖아요.
그쵸. 예.
검찰 수사권 폐지라고 하는 두 개의 법에서 그 손을 봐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하나가 공소청법에서 검사의 직무에서 검사의 수사를 빼야 돼요.
음. 네. 음.
또 하나는 형소법에서 검사의 수사를 빼야 돼요.
네.
두 개가 빠져야 세트로 가야 돼요.
그럼 이건 세트로 가야 되는 건데 이거를 왜 따로 분리를 해서 처리하려고 하냐.
세트로 가야 되는데 왜 따로 분리한 것이 여기에 위험한 노림수가 있다고 봅니다.
어.
일단 이게 아주 좀 악의적으로 해석하면 지금 국민들을 속이려는 거 아닌가.
네. 국민들 눈속임?
그렇죠. 속임수죠. 그 위장을 하려는 거 아닌가 또는 분장을 하려는 거 아닌가.
예. 어.
공소청법만 보면 검사 수사가 빠졌어요.
공소청법에는.
예, 그러니까 아, 수사 빠졌구나.
예. 예.
그런데 공소청법의 다른 조항에 기타 다른 법령에 정해서 검사의 권한에 속하는 사항, 형사소송법을 얘기하는 거죠.
예. 여기서 기타 다른 법령이라는 것은 형소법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형소법은 대충 유야무야가 되고.
형소법이 만약에 개정이 잘 안 된다면 검사의 수사권이 그대로 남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검찰개혁 자체가 본질을 망각한 채 완전히 무산이 되는 상황으로 가는 건데, 예.
완전히 무산되는 거죠. 그 정도 수준뿐 아니라 그 만약에 형수법이 개정이 안 되면 지금까지는 검사의 수사권이 부경 공선 방대였다가 그다음에 지난번에 부경을 줄여놨는데 한동훈이가 지멋대로 시행령 바꿔가지고 다시 다 늘려놓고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 검사의 수사 대상을 검찰청법에서 이렇게 제한을 해놨어요.
예. 예. 6가지. 예. 등, 등, 등. 예. 그렇죠. 예. 예. 자, 그러면 예.
근데 지금 그게 없어졌기 때문에 검사 수사라는 것은 공소청법에서 날려버렸어요.
예.
그럼 형소법에 검사 수사만 남아요.
예.
그럼 모든 범죄에 대해 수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수사 사법관들이 수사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중수청 안에서.
네, 네.
그러면 수사 사법관의 이름으로 사법적 지위를 누리면서 과거에 특수부 검사들이 했던 그런 정치 수사를 다시 할 수 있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모든 분야에 대해서.
모든 분야에 대해서.
예.
그래서
그러면 사실상 이게 제2의 검찰청이 부활하는 것과 같다라는 논리가 되는 거죠.
굉장히 지금 위험한 상황이고요. 과거 대검 중수부가 부활하는 거 아니냐. 대검 중수부가 중수청이라는 이름으로 명칭을 바꾸어서 부활하고, 그다음에 그런 것이 이제 6개, 전국에 6개의 작은 또 중수부가 생긴다.
네. 예.
그건 무슨 말이냐면 중수청이 전국에 6군데 설치하게 돼 있군요.
예. 그렇죠.
고검 단위로.
예.
그 6군데가 전부 이제 작은 중수부 역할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걸 구상한 설계한 사람의 의도는 그래 이건 수사기소 분리하라고 했지.
음흠.
오케이. 그러면 검사들이 주도하는 다른 수사기관 하나 만들어.
음흠.
이게 중수청이야.
음.
여기는 수사사법관의 이름을 가진 검사들이 수사를 완전히 주도해.
네.
그러면 공소청에 있는 검사들과 중수청에 있는 검사들은 같은 검사들인 거예요.
예. 음. 네.
이쪽은 이 명칭을 수사사법관이라 하더라도 검사들끼리 이 사람들이 카르텔 형성해서 김 검사, 이 검사, 박 검사 이러면서 이 두 개의 검찰청, 사실 검찰청을 폐지해라고 했더니 검찰청 하나 더 만든 격이 된 거거든요.
예. 그러면 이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마도 국민들께서 이러려고 지난 겨울에 저희가 사실은 역사가 오래됐어요.
그렇죠. 예.
촛불혁명, 빛의 혁명 두 차례 커다란 정말 큰 시민혁명을 통해서 우리가 두 번이나 정권 교체를 하고 그리고 또 검찰개혁에 대한 요구가 굉장히 컸는데 도루묵이 되는 이런 상황인데 정성호 법무부 장관 이런 얘기 했어요.
그래서 물론
과거의 검찰과 이재명 정부의 검찰은 다르다. 다른 검찰이다.
너무 말씀을 잘못하셨죠. 그 우리 신장식 의원이 그런 표현을 했는데 그 우리 집 개는 안 물어요라는 말과 뭐가 다르냐.
네.
그 정권에 따라서 이제 검찰이 달라질 수 있느냐? 달라질 수 있다는 말은 맞아요. 검찰은 자신들의 권한을 잘 지켜주고 권한을 키워주는 검찰 조직한테는 충성을 다했어요.
네.
그리고 그 정권이 검찰 개혁하려고 하면은 그때 그 정권에서 칼을 들이댔어요.
물었죠. 예.
그리고 그 정권이 힘이 빠지면 또 물었어요.
예.
자기들을 개혁하려고 하거나 힘이 빠지면은 물어가지고 자기들의 권한 위상을 강화시켜 왔어요.
예. 결국 그 최종점에 윤석열 내란 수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게 되는 것이죠.
예.
그 윤석열 대통령도 그 검찰총장 시킬 때, 문재인 대통령 검찰총장 시킬 때,
그렇죠. 3인의 후보 가운데 가장 적극적으로 제가 검찰개혁을 하겠습니다.
예, 가장 그렇죠. 검찰개혁 하겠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픽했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했는데 완전히 이제 문재인 대통령 향해서 칼을 들이댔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지금 정성호 장관이 이재명 정부의 검찰은 다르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문재인 대통령 말씀도 죄송하긴 한데 문재인 대통령께서 우리 윤석열, 우리 윤석열, 우리 윤 총장, 우리 윤 총장 하면서 다를 거로 생각하셨거든요. 우리 윤 총장은 다를 것이다.
우리 윤 총장은 다를 것이다.
예, 그렇게 생각하신 거죠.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했어요.
예, 말씀은 우리 윤 총장, 우리 윤 총장 하셨거든요.
말씀도.
우리 윤 총장은 다를 거다라고 생각하셨어요, 처음에.
그 윤 총장이 내란을 일으킨 사람 아닙니까?
이렇게 내란 일으킨 윤 총장이.
예. 예.
예, 그래서
그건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네요.
지금 이제 정성호 장관께서 이재명 정부의 검찰은 다르다는 말씀은 취지는 그게 아닐 거라고 제가 생각하지만, 예, 그 듣기에 따라서 정말 그 지금까지 노무현 대통령도 그렇게 속고 검찰을 정권이 개입 안 하면 검찰이 정의로운 검찰이 될 것이라는 착각을 하셨고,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윤석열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윤석열을 우리 윤 총장 하면서 마치 검찰개혁을 조국 수석과 환상의 조합을 이룰 것으로 착각을 하시고 이랬거든요.
나이브하다. 예. 네.
지금 이재명 정부의 검찰 다를 것이라고 하는 정성호 장관의 발상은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대로 가면
이 발상? 네. 어떻게 됩니까?
엊그저께 그 서보학 교수인가 이런 분들이 말씀하셨던데, 이러다가 지금 이제 검찰은 자신들의 권한, 지위 뭐 이런 것을 최대한 유지 보존하기 위해서 지금 공수처 중수청법을 만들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공소청법을 보면 이전에 검찰청법을 그대로 이 복붙해놨어요.
네네네.
복제해서 붙여놨어요.
예.
이름만 그 검찰청에서 공소청을 간판만 바꿨어요.
네.
심지어 공소청장이라는 이름을 안 쓰고 검찰총장이라는 이름을 그대로 써요. 이것도 말이 안 돼요.
공소청장이 아니라 공소청법에 검찰총장이라고 써 있다는 거예요?
왜? 이것도 말이 안 돼요. 그리고 그 국민들이 생각했던 것은 검찰청이 폐지되면 아 그러면 이제 공소를 담당하는 공소기관이 생기고 거기는 행정부 소속 공무원으로서 행정부의 일원으로서 다른 공무원들과 다르지 않게 특권을 누리지 않는 그러한 똑같은 공무원으로 생각을 했는데 지금 검찰청법과 똑같이 해놓으면 그러면은 계속 그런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답답합니다. 답답해. 음. 음.
그런 그 똑같이 해놓고 그 다음에 그 이쪽 중수청을 새로 만들어 가지고 검사가 주도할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이러면은 검사의 권한은 수사권 폐지하고 검사의 권한을 축소시키라 해놨더니 더 늘려놓거나 최소한 유지시키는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음. 네. 조국혁신당이 그래서 봉욱 수석의 사퇴를 해임 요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좀 지금에 있는 기류를 바꿀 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민정수석을 하면 검찰개혁을 좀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뭐 민정수석 할 분은 굉장히 많다라고 봅니다.
예.
예, 지금은 그 민정수석의 중요한 업무가 뭐 검찰개혁만 있는 건 아니죠.
네.
인사검증도 있고 여러 가지 중요한 일이 사법제도 개혁도 있고 여러 가지 중요한 일이 있긴 한데 그 일을 담당할 검찰 출신이 아닌 훌륭한 분은 많습니다.
비검찰 출신의 민정수석이 와야 된다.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확실하게 검찰개혁을 마무리하는 것이 이재명 정부의 사명이다.
네, 네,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그리고 현재 봉욱 수석이 사실상 주도하고 있는 검찰개혁단도 문제입니다.
검찰개혁단. 이거 해체해야 됩니까, 그러면?
예, 이게 이거는 검찰개혁단 해체해야 됩니다. 해체하고 왜냐하면 이 검찰개혁단이 이제 주력이 완전히 검사들이고 그 다음에 이게 앞으로 공소청법, 중수청법, 그 다음에 형사소송법을 뒤로 밀어놔가지고 굉장히 위험하게 지금 돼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제 형소법, 중수청법, 공소청법이 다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이 중요한 거는 이제 시행령이거든요.
예. 네.
이 시행령을 또 검찰개혁 추진단에서 계속 만들게 돼 있어요.
해체해야 된다.
예, 그래서 그 검찰개혁 추진단은 완전히 해체하고 거기에 있는 그 검사들을 다 빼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새롭게 구성해서 국회가 주도하는, 국회가 입법권이 국회에 있으니까 국회가 이번에도 조금 전에 이제 대안을 말씀하셨는데 정부 넘어온 안을 정부 안을 뭐 수정 보완하는 선에서 그칠 게 아니라 차제에 입법을 국회에서 법안을 원래 만들어 놨었거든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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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국회 법안으로 해야 된다. 정부 법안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고 실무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정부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국회 산하에 그 추진단, 실무 추진단 만들어서 그래서 거기에서 입법 취지에 맞는 공소청, 중수청을 설계해야죠.
예. 네. 새로 구성해서. 예. 예. 알겠습니다.
할 일이 많네요.
예, 맞습니다.
예, 지금 잠깐 1박 2일 갔다 왔는데도 난리가 났어가지고 하여튼 이 지금 말씀 주신 이 핵심 이슈들에 대해서 저희 취재 편의점도 적극적으로 취재해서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의원님.